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너무 만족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섬유유연제 스너글의 허기블 코튼 버전에 대한 리뷰를 해볼게요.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건 먼저 포근한 베어 캐릭터가 눈길을 끌었기 때문이에요. 광고 문구처럼 포근한 하루를 선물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세 가지 향기 연꽃, 라벤더, 릴리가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었죠. 실제로 사용해보니 이 유연제는 정말 그 이름처럼 포근한 코튼 같은 느낌의 향이 나면서 옷을 부드럽게 해주더라고요. 특히 저는 라벤더 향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의 라벤더 향은 정말 자연스럽고 기분을 진정시켜주는 것 같아서 더욱 만족스러웠어요. 용량도 일 점 팔 리터에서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취향이나 가족 구성원 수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일 점 팔 리터를 구매했는데 가격 대비 사용기간이 길어서 경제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정전기 방지 효과예요. 겨울에는 특히 옷에 정전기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 유연제를 사용한 뒤로는 그런 걱정이 확실히 줄었어요. 또한 옷에 붙는 먼지도 덜하고 부드러움이 오래 지속되는 듯해요. 하지만 모든 제품에는 장단점이 있듯이 이 제품도 완벽하지는 않아요. 강한 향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작은 사이즈부터 시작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스너글 허기블 코튼 섬유 유연제는 부드러움과 향기, 정전기 방지까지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제품이에요. 가격 대비 만족도도 높아서 저는 이 제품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리뷰가 여러분의 세탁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따뜻하고 포근한 빨래를 위한 선택, 스너글 허기블 코튼 어떠세요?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안녕!